살면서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여러분들의 약점이에요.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세요? 진짜 내가 너무 친하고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 비밀을 털어놓았는데 분명히 얘 한 명한테만 얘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도 알게 되고 곤란하고 입장이 난처해진 경험 한 번쯤은 있죠. 내 약점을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잖아요. 그거는 그 사람한테 언제든지 나를 찌를 수 있는 칼을 손에 쥐어주는 거랑 똑같아요. 지금 진짜 그 사람이랑 친하고 막 믿을 수 있고 평생 갈 것 같잖아요. 근데 사람 사이 관계라는 게 언제 갑자기 순식간에 확 변할지 모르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의 비밀이랑 약점은 여러분들만 알고 있으세요. 죽을 때까지. 다른 사람한테 나를 찌를 수 있는 칼을 쥐어주지 마세요.